자, 신발을 신고 산행을 하다 보면은 신발이 길이가 긴데도 엄지발가락이 아파요. 그때는 여러분들 발등을 꽉 조여요, 발목을 꽉 조여요. 예, 이것도 항상 두 가지 반응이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 발볼이 딱 안 잡아줘서 그래요. 그러면은 발등을 묶어야 되겠죠, 그죠? 발등을 꽉 묶어야 되는데, 제가 여러분들 한번 신발을 잠깐 보여드리면은, 자, 발등을 꽉 묶어야 되는데요. 어, 우리나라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, 요 신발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리면은, 자, 발등을 꽉 묶어 가지고요. 묶어 가지고, 자, 여러분들 신발끈을 밑에서 위로 이렇게 걸죠, 그죠? 이렇게 걸지 마시고 요 발등을 지나서부터는 위에서 밑으로 꺾어서 묶어요. 위에서 밑으로 꺾어서 이렇게 묶어야 되는데, 요 신발은 여기서 딱 꺾어주면은 이 여기 쇠의 그 간격이 달라요. 여기는 좁아가지고 딱 당기면은 얘가 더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신발을, 아, 내 신발은 지금 등산화 발등을 꽉 묶어야지 발볼은 느슨해도 돼요. 이런 느낌을, 감을 가지시라 이거죠. 요 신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면 톱니바퀴가 있죠, 그죠? 여기서 딱 제껴주면은 더 안 움직여요. 더 안 움직인다고요. 이런 식으로 발등을 꽉 묶어줘야 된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신발을 신다가 보면은 이렇게 발뒤꿈치가 까질 때도 있죠. 그러면은 선배들이 뭐라 그러죠? 예, 새 신발이어서 그래, 그죠? 내지는 야, 등산하는 길들이기를 해야 돼. 예, 그것도 맞는 이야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생각을 잠깐 바꾸세요. 특별한 일이 없는 한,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내가 중심이동을 이 발바닥에서 해야 돼요. 발바닥에서. 중심이동을 바, 발바닥에서 안 하고 여기 보면 뒤꿈치에서 중심이동하거나 앞에, 앞에서 중심이동을 하면은 저렇게 아프면서 길들이기를 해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, 아, 발이 아프면은 뭐 신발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발바닥에서 중심이동을 안 해서 그렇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러분들 근데 등산을 하다 보면은 끈이 가끔 풀리죠, 그죠? 풀리고, 자, 불행히도 현재 국내에 많이 판매되는 신발은 이렇게 이런 데 꽉 조이는 데가 없어요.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끈이 있잖아요. 여기서 얘는 벌써 여기서 당겨도 톱니바퀴 때문에 안 나오죠, 그죠? 안 나오듯이 어, 요거는 여기서 딱 조여주기 때문에 더 안 나오죠, 그죠? 근데 여기서 자, 없는 분들은 자, 발등을 한 바퀴 돌렸죠, 그죠? 여기서 꺼내지 말고 한 바퀴 더 돌리세요. 두 바퀴 돌려서, 아, 내 신발은 발등의 조절은 요 정도면 돼. 이런 식으로 하시고, 그 다음부터는 위에서 밑으로 꺾으라 그랬죠?
위에서 밑으로 꺾고, 그 다음에 또 위에서 밑으로 꺾고, 이렇게 하셔서, 자, 자, 여기서 조이는 부분 보세요. 이거는 같이 하시죠? 그죠? 그 다음에 반을 접으셔서 여기서 바로 빼내죠. 그죠? 빼내지 말고 한 바퀴 더 돌려서 빼내세요. 여기서 한 바퀴 더. 이렇게 하면은 절대 풀어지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매듭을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차림하라 그러죠. 그죠? 아, 내가 지금은 뒤꿈치가 닿고 있구나, 발바닥이 닿고 있구나, 발가락이 닿고 있구나, 이런 걸 느끼시는데 이거 세 개를 다 느끼기는 사실 힘들어요. 그럴 경우에는 발바닥만 생각한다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끈이 안 풀어지게 중심 이동을 잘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금방 설명했던 거를 보여드리고 있는 화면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, 자, 제가 길이는 큰 거 사라 그랬죠. 그죠? 저렇게 뒤꿈치에 손가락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긴 거를 사시는데, 여러분들의 한 가지 팁, 발볼은 딱 맞는 걸 사셔도 됩니다. 그래서 신발을, 등산 양말을 신고 신어보시고 발볼이 잘 맞는 거를 사, 어, 구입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.
Hey, I got a confession. Been losing all momentum. Just because it's easy, well, that don't make it better. Better, better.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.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'm feeling desert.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't work for me. I wanna play with fire, let me get hurt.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-five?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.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.